골핑 있잖아요. 이거 오늘 공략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 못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를 따라 하시면 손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히오스와 함께합니다. 이거의 간단한 공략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평생 꼭대기 못 갑니다. 어떻게 하냐? 누르고 바로 누른 상태에서 강하게 누르세요. 그러면 전보다 더 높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어, 나 너무 친절하잖아. 이게 말이 골프공이지 현실은 탁구공이에요. 톡톡 튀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물수제비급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줄이냐면 점프하신 다음에 살짝 살짝 쿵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가속도가 확 줄어들어가지고 손쉽게 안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임에 고인물이 되면 뭐가 좋냐고요? 기만질을 할 수 있잖아요. 자, 여기서 한 번에 갑시다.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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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저 말 등에 올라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기로 올라타는 것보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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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 게 더 좋아요. 더 쉽고 빠릅니다. 하얀색 선 보이시죠? 부리에 딱 맞추신 다음에 부리 아래로 좀 맞추신 다음에 점프하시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위쪽으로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세요. 아주 쉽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는데 몇 분 걸렸냐? 삼 분. 삼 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리고 이 중앙에 별가 있는데 굳이 안 가도 됩니다. 여기서 바로 위에 도리를 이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서도 청새치. 청새치가 굉장히 좋은 게 여기가 바로 세이프티 존이라고도 할 수 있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지 마세요. 바로 점프하신 다음에 왼쪽으로 가세요. 여기서 톡톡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시고요. 배변 보면 석탄 나오겠다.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또 점프. 여기선 바로 못 갑니다. 여기서는 점프하신 다음에 차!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많은 분들이 용 등 뒤를 노리려고 하는데 그거 굳이 노리실 필요 없습니다. 점프하신 다음에 점프, 점프 이렇게 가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저는. 예. 자, 가끔은 이렇게 대중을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저기 지구 꼭다리 부분 저기 밟으시려고 하시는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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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돼요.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디엔에이 구간이에요. 디엔에이 구간은 안정권입니다. 호성 가지 마세요. 호성 저거 미친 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조금 무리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렇게 하세요. 점프 점프 점프. 간단하죠? 침착하게 해요. 좋아요. 뇌 부분까지 왔죠? 자, 모니카 부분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는 저도 처음 가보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음흠. 어이구, 점점 사라지는데? 기분 탓인가? 뭐랄까. 아, 이거 사라지는군요. 저기는 제한 시간 안에 가야 되는 거네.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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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니, 개빡치네? 어려움 도전해본다. 야, 나 선캄브리아대 사람인데 이 정도면? 아니, 이거 아직도 못 깨신 분들 있어요? 저런, 좀 더 노력하세요. 삼 분이면 충분히 여기까지 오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과감하게 가세요. 과감하게. 저거에 무슨 뜻인지 알았어요. 진짜 총으로 대가리 쏴버리고 싶다는 뜻이었어요. 왼쪽 한번 도전해본다. 도전 실패. 아니, 이거 왜 이러냐? 여기 안착한 다음에 가자. 빡세게 가자, 빡세게. 하드코어 모드.
좋아. 오, 여기 빠른데? 오, 이거 위험하다. 안 돼! 아, 까비. 저거 잘하면 금방 가겠어. 오케이. 여기서 한 번에. 오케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오. 음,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아, 요정님 나오실 차례입니다. 요정님! 하드코어 모드 도전. 가자. 계속 좀 높게 뛰고, 계속 높게 뛰고, 안착. 여기서 왼쪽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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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됐어. 핫, 샷, 샷, 핫. 오케이. 다시. 오케이. 루리엠! 나이스! 여기까지 왔다! 와, 어려움 통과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쉽던데요, 저는? 아니, 저는 뭐 어려움으로 해도 쉽던데요, 여러분들. 뭐지? 가야겠다. 아이고, 왔네요. 여기서 바로 올라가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이렇게 오세요. 출발! 핫! 아니, 아니, 아! 요정님! 자, 다시 왔습니다. 가자! 사라지기 시작했어. 오케이. 오케이! 루리의 구간에 다시 왔고요. 어려움으로 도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너무 쉽고요. 너무 좋아요. 핫! 차, 차, 차. 요렇게 갑시다. 정석을 따를 필요는 없죠. 우! 육 분 오십일 초. 끝났습니다. 칠 분 안에 깼어요. 너무 쉽다. 너무 쉽잖아. <laughs> 아니, 아직도 이거 못 깬 후구는 없지? 오, 위험해. 여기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차! 어? 출발!